보여드릴게요. 사진 뭐예요? 로또. 로또 구입하시나요? 한 번도 구입해본 적이 없다, 손? 한 분. 나는 한 번이라도 구입해본 적이 있다. 한 번이라도. 엄청 구입 많이 하시네요. <laughs> 로또 구입 남자하고 여자 중에서 누가 더 많이 할까요? 여자예요? <laughs> 그 사이에 또 들었어요. 남자가 더 많이 구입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남자의 특유의 사고방식이 있어요. 인생은 한 방이다. <laughs> 여자는 잘 구입 안 해요. 왜 안 하는 줄 알아요? 이 남자가 로또인 줄 알았는데 로또 아닌 걸 알아요. 우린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5,000원씩이라도 저금하는 걸 선택합니다. 이 로또가 몇 등짜리인지 혹시 보이나요? 1등짜리. 사봤으면 아실 텐데. 1등짜리입니다. 그쵸? 이 1등짜리 로또가 내 거라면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즐거운 상상. 얼마짜리였으면 좋겠습니까? 딱 떠오르는 금액 있죠? 짝꿍한테 물어보세요. 얼마면 되겠니? 자, 기분 좋은 상상 하셨죠? 1억 미만이어도 괜찮다, 손? 한 분도 안 계시고요. 1억에서 10억 사이 손? 한 분 계시고요. 10억에서 20억 사이 손? 한 네 분쯤 계시네요. 20억에서 30억 사이 손? 아이고, 한 분도 안 계시고요. 30억에서 50억 사이 손? 어이구, 좀 들으시네요. 한 7분 정도. 50억에서 100억 사이 손? 감사합니다. 100억 이상 많이 많으시 좋다 손? 아, 미쳤습니다. <laughs> 지금 로또 당첨되면 얼마 당첨되죠?
10억.
10억. 10억에서 15억. 우리가 진짜 로또에 당첨된다고 생각하면 얼마가 머릿속에서 떠올라야 정상이에요?
100억.
<laughs> 100억이에요? 지금 당첨 금액이 10억인데 <laughs> 진짜 당첨되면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금액이 10억 이내죠. 안팎이죠. 그쵸? 근데 100억이 떠올라요. 이거 로또하고 상관이 없죠? 로또하고 상관없는 금액입니다. 되게 재미있는 사실은 우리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이 아무 이유 없이 떠오르느냐. 아무 이유 없이 떠오를까요? 단 한 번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배우지 못한 것들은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즉 앞에 책상이 있어도 그 책상이 본 적 없고 경험한 적 없고 들은 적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눈에 인지가 안 됩니다. 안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돈으로 무언가 머릿속에 딱 떠오른다면 그건 무슨 이유일까요?
그런 사례를 접했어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돈과 관련되어 있는 무슨 사고방식이나 생각이나 뭔가를 접한 거예요. 그쵸? 근데 천차만별이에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이 돈이 무슨 의미일까? 이 돈 정도 있으면 우리가 부자라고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돈의 기준이 아닐까? 맞아요? 이 돈 정도 있으면 회사를 확 때려치고 평생 놀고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돈의 금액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맞는 것 같죠?
네.
자, 그렇다면 이 금액이 많을수록 좋을까요? 적을수록 좋을까요?
많아야죠.
많을수록 행복할까요? 적을수록 행복할까요?
많아요.
많아야 돼요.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거 하나. 남자의 특유의 사고방식이 인생은 한 방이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남자의 사고방식이라고 치는데 부하 직원의 사고방식이 인생의 한 방이다면 어때요?
사고치지. 사고치.
무섭지 않아요? 내 머릿속에 100억이나 1000억이나 머릿속에 생각하는 이 부자라는 돈의 기준이 1000억인데 내 동료가 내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이 사람의 돈의 기준이 100억이에요. 어때요? 이 돈 정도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평생 놀고 먹을 수 있을 것 같대요. 무섭지 않아요? 이 사고방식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인지심리학에서는요, 인지심리학자 윌리엄 글래서는 뇌 통제체조 이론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인간은 오감을 통해서 받아들인다고 해요. 오감 뭐죠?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이건 뇌과학하고도 일치합니다. 왜냐하면 인지심리학은 뇌과학입니다. 요즘 심리학은 뇌과학을 하지 않고는 얘기하지 못해요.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오감을 통해서 받아들이는데요. 이 오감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정보를 모두 기억하면 그건 뭘까요? 병이에요. 오감을 통해서 모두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오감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정보를 필터링을 거쳐요. 자체 필터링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필터가 지식 필터고 두 번째 필터가 가치 필터입니다. 자, 지식 필터. 아는 만큼 보일까요? 보이는 만큼 알까요?
아니요.
아는 만큼 보여요. 이거는 정설이에요. 왜 그러죠? 실제로 현장에 가면요, 20년 정도 경력이 있으신 분하고요, 그리고 정말 그 지식은 많은데 박사과정까지 했는데 경력은 별로 없어요. 이 둘을 어떻게 차이라고 볼까요? 누가 더 낫다고 볼까요? 지식 있는데 경력이 짧은 사람은 좀 더 낫다고 보거나 동급으로 봅니다. 20년 차이를 동급으로 봐요. 왜 그러느냐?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이에요. 아는 만큼 보여서 그것을 시행착오하기 때문입니다. 그 얘기는 지식이 없으면 우리가 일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결국은 우리가 이 지식 필터라고 하는 게 업무 부분에서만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그 모든 부분 중에서 윤리적인 영역 있어요, 없어요?
윤리적인 영역, 감성적인 영역, 기술적인 영역, 관계적 영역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심리학에선 지식과 정서와 그 신체, 기술과 관계 이렇게 네 가지로 많이 나눕니다. 그렇다면 윤리적인 영역도 이거예요. 정말 윤리를 안다고 하면 윤리를 윤리적인 지식, 윤리적인 정서, 윤리적인 행동 세 가지로 나누거든요. 그럼 윤리적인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윤리적인 지식이 없으면 윤리적인 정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면 행동을 컨트롤하지 못해요. 즉 행동이 도덕성이거든요. 결국은 행동을 컨트롤하지 못해요. 문제는 뭐냐면 지식과 정서가 있어도요, 행동하고의 갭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윤리적인 민감성이 굉장히 높아야 되는데 우리가 청탁금지법이나 윤리강령을 그렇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작년에도 들었고요. 재작년에도 들었고요. 상반기에도 듣고요. 하반기에도 듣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듯 말듯 알 것 같은 그러나 모르는 그런 윤리강령이나 청탁금지법이에요. 왜 그럴까? 현실과 법하고의 괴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괴리일까요? 법은 굉장히 센 단어, 법은 굉장히 경직돼 있는 단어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왠지 이거는 정말 일부의 몇 명의 사람들이 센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얼마나 오죽하면 걸렸을까. 분명히 작정하고 한 걸 거야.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안 그래요. 선량한 보통의 사람들이 정확한 지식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론 시간이 끝나고 나가면 딱 두 가지 개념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서 나가실 거예요. 이 두 가지는 이 시간 안에 반드시 숙지하고 나가게 제가 해드릴 거예요.